네, 이천십사 식스 Gsl 시즌 투 Code A 개막전 A조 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첫 번째 경기에서는 김원형 선수가 신노열 선수를 이 대 영으로 잡아내면서 승자조에 진출했어요.
네, 생각보다 경기가 좀 쉽게 끝났다는 네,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아무래도 신노열 선수의 어떤 판단력, 미스 이런 것들도 있었지만 김원형 선수가 신노열 선수가 좀 연습해보지 않은 그런 패턴을 잘 들고 나왔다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네.
뭐 양 선수 다 일 경기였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실수가 좀 보인 가운데 승자는 김원형 선수가 됐죠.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두 번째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선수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도우 선수, 안상원 선수가 준비하고 있는데요. 지난 시즌은 프로토스의 시대였다라고 해도 무방할 텐데 다음 시즌도 프로토스의 시대로 만들기 위해서 이 양 선수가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중 이제 특히 김도우 선수가 이전 시즌에 뭐 개인 리그뿐만 아니라 팀 리그까지 합쳐서 보여줬던 그런 포스 기세 생각해보면은 확실히 프로토스의 전성시대의 한 축을 담당했던 선수임에는 분명하고요.
네.
반대로 이제 안상원 선수 같은 경우는 과거의 영광을 생각해보면은 최근의 기세가 많이 아쉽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도 네, 조금 더 많이 보여줘야 될 필요가 있는 그런 숙제가 있는 안상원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자, 양 선수, 자, 일단 같은 동족전으로 경기에 임하게 되고, 김도우 선수는 사실 코드 S에 딱 올라가서 조금 더 높이 올라가는 것이 아닌가, 어, 이런 기대를 보았었는데 아쉽게도 십육 강 최종전에서 원이삭 선수에게 패배하면서 내려왔거든요.
네.
그때도 프로토스한테 져서 내려왔습니다. 다시 한번 프로토스 밟고 올라가야죠.
그렇습니다. 인터뷰도 굉장히 재밌었잖아요. 그게 또 하필이면 이제 에스케이가 지난 시즌에 팀 킬이 좀 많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동생들, 예, 원이삭 선수나 뭐 정윤종 선수 이런 선수들과 이제 프프전 이런 것들을 경기력으로 많이 하긴 했는데, 근데 전혀 뭐 크게 밀린다 이런 생각은 들지 않는 그런 좋은 경기력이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 한번 김도우 선수도 노려봐야겠고요.
그렇습니다.
안상원 선수도 오랜만에 온 만큼 좋은 성적 기대해봅니다.
그렇습니다. 자, 안상원 선수는 연속으로 계속해서 여, 어, 예선을 뚫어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얘기는 코드 A에서는, 아, B에서는 예선에선 통한다라는 얘기가 되겠는데 S까지는 올라가지 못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기본기는 어느 정도 이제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최, 최근에 이제 보여주는 그 선수들의 뭐 포스나 혹은 뭐 기세, 뭐 트렌드 이런 것들을 따라잡기에는 아직까지는 모자람이 있었다는 뜻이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해결을 해줘야 Code S 올라가고 또 예전처럼 뭐 팔 강, 사 강 결승 올라가면서 자신의 커리어를 이제 입증할 수 있는 것인데, 하지만 이제 안상원 선수가 그런 것들을 위해서라면은 소속팀이 정해져야, 그래서 이제 연습 파트너도 항상 고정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팀의 지원도 받고 이런 것들이 있어야 사실 가능한 일이거든요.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하게 또 좋은 팀을 찾기 위해서라면은 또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그 성적이 나와야 한다는 것. 그러니까 닭이 먼저나 계란이 먼저나 이런 그 순서 싸움이 있긴 하겠습니다만 개인적으로 충분히 해낼 수 있는 것은 커리어거든요.
네.
네, 어느 정도의 커리어를 만들어내야 팀이 생기고 그 팀을 바탕으로 더 높은 커리어가 생기는 안상원 선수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황영재 해설이 언급해 주신 것처럼 새로운 팀을 만나야 더 좋은 실력을 어, 낼 수 있다.
네.
어, 이렇게 얘기해도 되겠지만 좋은 실력을 갖춰야 또 팀을 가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당연히 그렇죠. 예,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안상원 선수도 물론 뭐 집에서 연습하면서도 충분히 성적을 낼 수 있는 부분도 있긴 합니다만 일단은 팀에 들어가서 바로 눈앞에서 예, 경쟁 상대가 있어야 이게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거고 지치지 않는 거거든요.
네. 아, 그렇죠. 네.
그렇게 좋은 팀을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좋은 성적을 거둬야 이제 자신이 좀 더 갑의 입장에서 팀을 고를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만들어 볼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안상원 선수의 피씨에 약간의 문제가 생겨서 일단 저희가 어, 점검 중이고요. 준비가 완료되는 대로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상원 선수는 또 우승자 출신인데 최근에 집에서 연습을 하다 보니까 가족들에게 좀 많이 짜증을 내서 좀 미안하다. 실력으로 그것을 좀 <laughs> 입증해 내겠다. 이런 또 각오를 밝혔더라고요.
네, 그게 이제 어쩔 수 없는 것이 약간 뭐 가치관이나 아니면 목표하는 것들이 좀 다른 구성원들이 그 같은 공간에 있, 있게 되었을 때는 어쩔 수 없이 부딪힐 때가 꼭 있습니다. 그래야 이제 선수들이 이제 서- 그 선수들끼리 이제 숙소를 잡고 이렇게 이제 같이 연습을 했을 때 그런 것들이 덜하게 되는 거죠.
네. 음.
왜냐, 공통의 이제 목표를 다 그 보고 달리기 때문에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것이고, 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안상원 선수 입장에서도 뭐 가족들에게 좀 미안한 그런 부분이 있을 것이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 최대한 많은 성적들을 거둬서 팀에 이제 입단해야 뭐 이제 가족들도 상당히 안상원 선수를 이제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것이고, 반대로 이제 안상원 선수도 이제 가족들을 그 가족들이 이제 그 울타리에서 벗어나서 네, 스스로 이제 독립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갖게 되는 거죠.
네. 음. 그렇습니다. 이번 시즌이 안상원 선수의 독립의 기회, 어, 팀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기회를 살려야 되는 안상원 선수가 돼야 되겠고, 자, 일단 안상원 선수의 문제 생각보다는 조금 길어지고 있습니다. 완료가 되는 대로 바로 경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GOM EXP 어플 그리고 뭐 다른 아프리카 티비를 통해서도 많은 분들이 채팅을 올려주고 계신데요. 생방송 맞습니다. 저희가 한 시 그리고 여섯 시 수목금 계속해서 더블헤더로 중계 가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네, 꽤 긴 시간 동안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저희 김익규 캐스터가 그런 예, 다양한 이런 댓글들 체크를 해주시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방송이 이번 시즌 Code A의 어, 뭐랄까요? 정체성입니다. 목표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의견 올려주시고, 어, 저희도 그 의견 많이 반영하고 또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 나눌 수 있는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지금 어, 다소간 어, 지연이 되는 관계로 저희가 잠깐 화면을 받고 준비가 되는 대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뭐 안상원 선수 얼마나 오늘 또 기다렸겠습니까? 계속해서 집에서 연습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요. 자, 그리고 어, 김도우 선수, 안상원 선수의 승자는 오늘 승리를 거둔 김원형 선수와 또 만나게 되겠고, 듀얼 토너먼트 방식으로 진행이 되니까 어, 오늘 첫 번째 경기에서 진다 해도 완전히 끝은 아닙니다.
네.
기회가 있는 거예요.
네, 기회는 있죠. 그리고 이제 그 네 선수 중에는 이제 두 선수가 진출할 수 있는 거라서 뭐 확률상으로도 나쁘진 않습니다.
네.
오십 퍼센트.
음.
하지만 그렇다는 것은 떨어질 확률도 오십 퍼센트. 네, 상당히 높다는 그것이기 때문에 어, 기회가 있을 때 이제 잘해야 되는 선수이고, 뭐 그렇기 때문에 안상원 선수는 이제 조금 작은 문제가 보여, 보인 지금 그걸 최대한 잡고 예, 그 경기에 임하겠다는 것이죠.
네. 음. 음. 네. 그렇습니다. GOM EXP 어플을 통해서 어떤 분들이 어, 해설분들 이번 시즌 누가 우승할 것 같나요?
네.
어, 이런 또 질문을 해주셨는데 <laughs> 그렇죠.
일단은 저희도 경기력을 좀 봐야죠. <laughs> 네.
이번 시즌 바로 들어갔으니까.
그렇습니다. 코드 A에서 일단은 선수들이 플레이를 펼치는 거는 뭐 어떤 기세나 아니면 스타일 경기력 이런 것들을 보고 이제 그런 부분은 코드 S에서 저희가 언급을 드리도록 하죠.
네. 네. 아, 그렇죠.
예, 이 선수가 최근에 어떤 분위기로 봤을 때 우승할 수 있는 확률이 얼마 정도 된다.
음.
이런 얘기를 드리도록 하죠.
네. 그리고 또 수투사랑님이 황영재 해설님 맵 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또 이런 이야기를 또 해주셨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야, 뭐 많이 힘들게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사실 그 뭐 장르나 종목 뭐 이런 것들 다 불문하고 모든 게임 회사들이 이제 항상 신경 쓰는 것이 어 모든 그 유저들이 공, 그 공정한, 그러니까 공평한 이런 그 조건에서 경쟁하는 것을 추구하기 때문에 잡을 것은 잡아야 된다 보고요.
<laughs> 음. 네. 네.
네. 좀 어려울 때는 어쩔 수 없습니다.
음.
그래야 넘어가야지.
<laughs> 아, 그렇죠.
네.
네. 어, 황영재 해설님 목소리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요 라고 우리 파괴심 폭구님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 그리고 오!
요.
아니 이게 뭡니까? 아, 지금 전역하자마자 GOM EXP 스튜디오로 오신 것 같아요.
어, 그런 것 같은데요? 아니, 네.
와, 오상현 씨 맞으시죠? 아, 오상현 병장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진짜 축하드립니다.
네, 아, 예.
예.
어, 느낌은 약간 죄송합니다만 어, 대위 전역하신 분 같은데 병장 전역입니다.
네, 이, 그, 일발병이 조금의 그, 전역을 앞두신 분들은 이제 머리 그 길이 조절 좀 해주는 편이잖아요.
네. 네.
칼 같네요.
아, 그렇습니다.
네, 와.
네, 이, 거의 이병 다루듯이 머리를 다 잘라주셨습니다.
와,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이 전역하고 첫날의 그 의미는 두 분이 훨씬 더 잘 아시지 않습니까?
네. 아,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스튜디오에 방문을 해주셔서 이 경기를 직관하신다?
네.
정말 저희를 사랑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진짜 피 터지도록 중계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뭐 오늘 경기를 플레이하는 선수 중에 오씨가 있나, 네, 찾아봤는데 일단은 오씨가 없는 것 같기 때문에 형제분은 아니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열정이 있다는 거거든요.
네. <laughs> 음.
사실 제대하고
그렇죠.
네.
첫날은 진짜 뭐 하고 싶은 게 워낙 너무 많지 않습니까?
아니면은 처남 이런 부분도 있겠죠?
네.
네?
네?
처남.
어?
처남.
처남? 아, 그러니까 뭐
네.
아,
가족 중에 성이 같지 않은 어떤 그런 가족의 가능성 충분히 있죠.
네.
아, 있죠, 있죠.
예. 아, 없을 수는 없습니다. 있습니다. 하지만 이분들, 아, 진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희 열심히 중계하고요. 여러분들 뭐 현장에 오신 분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어, 플랫폼을 통해서 지켜보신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저희가 재밌는 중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지금 김도우 선수는 어, 대기하고 있는 상태죠. 안상원 선수의 컴퓨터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자, 일단은 초조한 마음으로 또 긴장되는 마음으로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팔짱을 낀 모습에 조금 떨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리고 안상원 선수 부스에는 저희 또 심판 그리고 또 컴퓨터를 기가 막히게 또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기가 막히게 다루시는 또 저희 직원분이시거든요. 들어가셔서 또 이런저런 문제를 어, 만져주고 계십니다. 자, 지금 네, 아, 조금 시간이 지연되는 점 여러분들께 양해 말씀드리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신진, 뭐 신진문문이라고 좀 애매한데 저는 이제 그 이번 결승전 때 또 다른 대회 중계를 다녀왔잖아요.
음, 네.
근데 근데 거기서는 세팅을 또 다른 방식으로 하더라고요.
음. 어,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보조 피씨에서 미리 선을 풀면서 그 에스에스디에다가 그 모든 세팅을 저장한 다음에 그것만 옮겨서 바로 꼽아서 해버리더라고요.
음. 에스에스디를 바로 떼서 옮깁니까?
네. 그래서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문제를 미리 다 해결을 해버리고 이게 그 다 그 나머지 요소는 다 똑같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세팅하는 방법도 있어서 뭐 이런 방법도 저기 뭐 국내에서 다른 뭐 대회에서라든지 아니면 뭐 어떻게 해서든지 좀 조건만 맞다 싶으면은 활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음. 어. 음, 괜찮네요. 저희도 한번 또 긍정적으로 어, 그런 것들도 한번 어, 고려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아직까지도 조금 복구하는 데 시간이 걸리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뭐 아프리카 방에서 그리고 GOM EXP 채널에서 여러분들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는 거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여섯 시에도 저녁 생방 함께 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 세트 어, 이 양 선수가 경기를 펼치는 전장이 또 만발의 정원이라는 또 전장인데요. 이번 시즌 들어서 또 새로운 맵들이 또 많이 들어옵니다. 이런 게 또 어, 새로운 시즌에 보는 새로운 그, 그 뭐랄까요?
네.
그 상큼한 맛 이런 것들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Code A에서 그 처음에 이런 새로운 전장에서 플레이를 펼치는 이제 선수들이 굉장히 좀 중요하죠.
음.
아무래도 맵을 활용을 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그런 것들을 써주면 굉장히 좋단 말입니다.
네.
예, 이게 나중에 좀 시간이 지나게 되고 선수들이 연습을 많이 하면 할수록 이 맵에서는 어떤 플레이가 좋더라, 해법도 나오게 되기 때문에 이게 한 Code S 십육 강 정도 되면은 맵의 이점이 좀 사라지는, 예, 그런 단계가 온단 말입니다.
네. 음.
근데 Code A에서 지금 딱 시작 처음 했을 때는 이제 서로 연습한 지 얼마 안 된 전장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 활용해주면 굉장히 성적과 연관이 되죠.
그렇죠. 음. 아직 나오지 않은 전략들 그리고 상대방이 그리고 동료 선수들이 모르는 전략들을 계속해서 시도해 볼 수 있는 무대가 또 Code A 새로운 또 맵이 나왔을 때 바로 이 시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트렌드 리더의 역할을 또 할 수가 있죠.
음.
뭐 ladder map에서 먼저 ladder를 통해서 뭐 발전된 전략 빌드들이 이제 그 대회에서 나중에 이제 나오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만 오히려 선수들이 이제 따로 저 필살기성을 준비해서 대회 때 딱 보여주고 나면은 그런 그 특정 빌드나 패턴들이 ladder에서 또 그 유행하게 되는 네, 그런 현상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도 ladder를 이제 꾸준하게 즐기시는 분들이 Code A나 Code S를 놓칠 수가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도 대회 맵으로 ladder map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또 ladder를 많이 즐기시는 분들은 황영재 해설이 어, 말씀해 주신 것처럼 Gsl 보고 또 그거를 또 본인 스타일로 접목을 해서 플레이해 볼 수 있는 또 그런 기회가 되지 않습니까?
네. 저도 이제 스타투를 어떻게 하면 이제 빨리 실력을 늘릴 수 있느냐 이런 질문도 많이 받아보곤 했는데, Gsl 자주 챙겨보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음. 아, 그렇죠.
예, 잘하는 선수들 거 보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좀 연습은 기본이고요.
음.
예, 따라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요.
네.
따라하고 그걸 자기가 이제 소화를 해서 그거를 하다 보면은 그 선수가 왜 이런 빌드를 준비해 왔는지 그 빌드에 대한 뭐 장점, 약점 이런 것들을 파악하기가 정말 쉽고 그러다 보면 또 변형을 시킬 수 있는 빌드가 또 무한하단 말입니다.
음.
네, 그래서 역시나 가장 좋은 거는 챙겨보시는 거 가장 좋습니다.
그렇죠. 음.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한 시, 여섯 시 수목금 함께 해주시면 여러분들 ladder 실력도 쑥쑥 그리고 재미도 아, 크게 느끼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우리 황영재 해설이 아까도 언급을 하셨지만 이번에 폴란드에 또 다녀오셨어요.
네.
폴란드 하면 뭐가 그렇게 딱 눈에 들어오던가요? 아, 이 나라의 명물은 뭐다?
미녀.
미녀! 어, <laughs> 폴란드에 미녀가 많던가요?
네, 미녀의 나라입니다.
아, 미녀의 나라인가요?
네.
오, 좀 구체적으로 어떤 어, 어, 좀 예쁜 분들이 그냥 구석구석에 다 포진해 있나요? 그냥 길 가면 다 미녀인가요? 이렇게 딱 둘러보면?
그러니까 그냥 걸어가다 보면은 그냥 계속 보입니다.
네. 미녀가?
네. 그냥 평범한 거예요.
오.
그냥 거기서는 평범한 거예요.
아, 거기서는 그냥 평범한 여성분인데 황영재 해설이 보기에는 아주 아름다운 그곳이 폴란드군요.
네. 아주 이쁘- 아름답죠. 네. 그렇죠.
와우.
꿈의 나라.
아, 예.
와우.
그, 그 장인 장모의 나라가 우크라, 뭐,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예, 그렇게 되잖아요.
네.
근데 거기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폴란드도.
네, 박빙입니다.
와, 진짜 황영재 해설이 어, 폴란드 갔다 오더니 얼굴이 많이 헬스케졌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제가 아는 지인분 중에 그냥 모든 지인을 통틀어서 황영재 해설이 가장 눈이 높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근데 이렇게 말을 할 정도면 최고네요, 폴란드.
어. 와, 진짜 폴란드 여러분들 시간
네.
네.
되시고 뭐 이렇게 가실 기회가 있으면 한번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김도우 선수, 안상원 선수 이제 어느 정도 어, 문제 해결이 완료가 된 것 같습니다. 어, 경기 들어갈 준비가 아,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자, 말씀드린 대로 이번 세트 전장은 만발의 정원입니다. 새로운 전장인 만큼 어떤 요소들이 또 재미 요소가 될 수 있는지 또 어떤 전략이 나올 여지가 있는지 여러분들 함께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맵이 상당히 조금 예쁜 편이에요.
네.
이제 봄이잖아요. 봄의 느낌이 가장 네, 느껴 그, 느, 그 몸으로 와닿는 그런 맵이기 때문에 함께 해보시는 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렇죠. 자, 말 그대로 만발에 있다고 합니다. 그 맵이 어떻게 또 상큼하고 예쁘고 아름다운지 살펴보도록 하고요. 양 선수의 경기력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속으로 가보시죠. 네, 핫식스와 함께합니다. 오늘의 두 번째 경기 시작했고요. 자, 먼저 보시는 빨간색 프로토스 김도우 선수.
Classic.
자, 김도우 선수 Code S 진출에 성공을 했습니다만 십육 강에서 원이삭 선수에게 패배하면서 Code A로 내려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에 맞서는 한시 파란색 프로토스 안상원 선수입니다.
C.
자, 안상원 선수는 육 연속 Code A 진출이에요. 자, Code A 진출도 좋습니다만 Code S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대해 보도록 하죠.
자, 이 전장이 어, 만발의 정원이라고 불리는 전장인데요. 김도우 선수는 시드를 받고 Code A로 왔고, 안상원 선수는 김한샘, 이재현, 김한샘을 거치면서 Code A에 올라와 있습니다. 자, 오, 이게 이제 어, 만발했다라고 해서 만발의 정원이라고 지어진 것 같아요.
네.
꽃들이.
그렇죠. 네, 전체적으로 이제 봄의 시작 정도의 느낌이 드는 맵이고요.
네. 음.
또 한 가지로 이제 맵의 특성을 생각을 해보면은 어, 점멸 추적자 이런 것들이 이제 이전 시즌 때 정말 이제 화제가 되면서 그런 패턴이 자주 나올 수 있는 맵들이 이번에 이제 많이 빠졌죠. 그리고 이제 이 맵을 보면은 점멸 추적자를 쓸만한 여지가 있습니다만 조금 곤란할 수 있는 것은 어, 그 지역이 아주 제한되어 있다 보니까 사용하는 입장에서는 조금 가져야 되는 그 단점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전 시즌의 맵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일반적인 네, 그런 힘싸움 구도로 넘어갈 확률이 좀 더 올라간 전장이죠.
그렇습니다. 자, 가스 채취를 준비해주고 있고요. 김도우 선수는 실제로 가스 채취를 시작을 했습니다. 자, 안상원 선수도 이제 가스 채취 시작을 했고요.
네, 눈치를 초반에는 서로 이제 많이 보겠죠.
네. 인공제어소. 네. 자, 그리고 탐사정이 앞쪽으로 나가면서 정찰을 펼쳐주고 있고요. 인공제어소의 타이밍은 양 선수 거의 비슷한 타이밍. 그리고 광전사 한기를 찍어주는 김도우 선수입니다. 그리고 안상원 선수는 아직까지 기본 병력을 생산해주지 않고 있어요.
네.
관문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꾼 정찰을 일단 그 먼저 보낸 입장이죠. 그리고 타이밍상 광자사를 찍기에 조금 아깝게 느껴, 느낄 수 있는 안상원 선수고, 광자사 생산을 이제 생략했다는 것은 결국 초반 힘싸움을 살짝 벗어나서 테크로서의 그 변화 이런 것들을 꾀해볼 수 있는 쪽입니다.
네. 자, 안상원 선수의 정찰이 시작이 됐습니다.
네. 초반에는 별다른 뭐 상황이 없죠.
네.
네. 김도우 선수는 초반에 상대가 이제 전진, 예, 수정탑을 꽂을 수 있다 이런 것들만 정찰을 해준 상황이고, 그거 빼고는 뭐 다 비슷한 상황이네요.
파수기.
음.
아무래도 최근에 핫한 거는 아무래도 점멸 추적자가 제일 핫하긴 한데, 또 우주관문 이후에 그 점멸 추적자를 대항할 수 있는 뭐 로봇공학 시설, 그 다음에 본진에서 또 안정적으로 출발 가능하다는 점에서, 자, 앞마당인가요?
네.
앞마당.
어허.
이야, 과감한
어,
오.
빌드.
맵의 특성으로는 이제 빠른 확장이 조금 위험하죠. 자신 앞마당 입구도 넓고 공격자 입장에서는 찔러볼 만한 여지가 꽤 높은 맵인데, 네, 일단 김도우 선수는 과감한 판단을 해주었습니다.
네.
네, 이거 안상원 선수가 초반에 강력하게 뭐 삼 추적자, 오 추적자로 찌른다고 생각을 한다면은 이거 찔립니다.
음.
네, 빌드상으로 일단은 격차가 조금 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마당 연결체가 완성이 되고 광자화 충전이 걸리기 전에 추적자로 한번 강하게 압박 들어가면은 조금은 피해 줄 수 있습니다.
어, 일단 이제 삼 추적자 정도 찔러주고 이 파수기 눌러주면서 좀 이제 테크 밀, 뭐 느리다는 점 이런 점들은 커버하겠다 생각이고, 안상원 선수는 최대한 이제 광자사 생산을 멈추고, 예, 관문을 이제 일찍 투자해줬기 때문에 지금 이 타이밍에 재미를 좀 봐야 되겠죠.
네.
근데 삼 추적자 활용만으로는 광자가 충전에 걸린 앞마당 연결체를 파괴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일단 툭툭 치면서 상대방을 견제해주고 있습니다.
네.
안상원.
그렇습니다. 요거 취소시키면 진짜 대박이고요.
네.
네.
쉽지는 않겠지만, 네, 그게 목적이죠. 안상원 선수는.
네.
그렇죠.
이게 삼 추적자에서 그쳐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이게 추적자가 두 기 더 소환이 돼서 오 추적자 단계였다면은 이거 앞마당에 피해 많이 줄 뻔했었거든요.
네.
삼 추적자기 때문에 광자가 충전 딱 걸리면서 일단은 몰아내는 김도우 선수.
그렇습니다. 자, 김도우 선수가 앞마당을 확보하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네. 이 정도면은 김도우 선수가 어느 정도 계산한 대로 경기가 흘러간 상황이고요. 그러면서 이제 환상 유닛으로 정찰까지 또 해줬기 때문에 어, 좀 이제 앞마당 쪽에서도 시간 증폭 걸어주면서 일꾼 생산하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네.
안상원 선수의 타이밍 공격도 당분간 없거든요.
네. 자, 본진 쪽에서 차원 관문 세 개까지 구축을 해놓고 있는 김도우 선수고요. 안상원 선수도 앞마당 조금 뒤늦은 타이밍에 따라가고 있는데 파수기까지 동원을 하는데요.
어, 오.
나쁘지 않죠?
네.
네, 이것은 상대가 불멸자를 동원하더라도 역장 밀치기를 통해서 화력을 조금 빼겠다는 생각이죠.
네.
네. 게다가 광자가 충전 에너지를 한번 소모를 했단 말입니다.
어, 그렇다면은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제 광자가 충전을 못 쓴다는 가정하에 이거는 역장 잘 들어가면 안상원 선수가 분명히 밀 수 있는 병력이에요.
네. 그나마 이제 넓다라는 점은 역장을 더 많이 쳐야 된다는 숙제도 있고요. 어, 네, 이번에는 네, 역장이 오히려 김도우 선수가 좋죠.
어, 오. 어?
네.
아!
어?
어? 안상원 선수 다른 거 봤는데요, 지금?
네.
그나마 이제 역으로 이제 역장으로 밀쳐줬는데 여기서 이득을 좀 챙겨야 됩니다.
자, 모선핵을 그냥 내주고 말았습니다.
네, 그래도 이번에 이 컨트롤로 좀 이득 챙겼죠, 안상원
어, 뒤쪽.
네.
선수.
아, 안상원 선수가 환상 예언자가 들어왔을 때 그거에 좀 신경을 썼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앞쪽에 있었던 이 병력이 더 중요한 거거든요, 사실.
어, 근데 이거 오히려 넓은 곳으로 먼저 와서 불멸자 때리면은 역장 못 쳤을 때 그대로 밀리죠.
자, 추가 병력 합류가 있거든요.
어, 근데
자, 하지만 불멸자 두 개의 힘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김도우 선수입니다.
와, 불멸자 추적자 일 점 사 좋았고요.
네. 자, 불멸자 살리는 컨트롤까지.
어, 이렇게 되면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최대한 안상원 선수도 광자사 중심의 싸움을 해줘야 되는데, 아, 이거 아예 이런 구도에서 밀리게 되면은 그마저도 어렵죠.
네. 자, 전진 수정탑 라인을 밀어내는데 성공을 합니다. 김도우 선수.
네, 요거는 안상원 선수 실수가 너무 큽니다.
네, 많이 크죠.
네.
어, 이게 불멸자도 다 살아남아 있는 상태에서 역습도 가능해 보이고요. 사실 밀어내기에 괜찮을 만한 타이밍을 잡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신경을 써주지 못하는 바람에 병력이 많이 끌어먹혔다는 게 가장 큰 문제거든요.
네. 그렇죠. 사실 안상원 선수는 자신이 먼저 역장 써주면서 불멸자를 뒤로 밀어내고 이제 앞쪽에 나와 있는 노출되어 있는 광전사, 추적자, 파석 이런 병력을 끌어낸 다음에 불멸자만 남았을 때 그때 딱 쭉 밀어내는 구도가 가장 깔끔한 그림이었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그러질 못했고 결국 이제 앞마당 확장이 훨씬 더 빠르고 불-, 로봇공학 시설도 훨씬 더 빨랐던 김도우 선수가 이제 주도권을 쥐고 흔들 수 있는, 네, 상황이죠.
자, 불멸자 두 기로 견제를 떠나봅니다. 김도우 선수 일단 큰 고비 한 번을 넘겼으니까 본인이 견제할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온 거죠.
네. 이 드랍 플레이는 좋습니다.
네.
상대가 지금 추적자의 좀 가스 소모를 하게끔 만드는 것도 좋고, 추적자가 별로 없을 때 들어가서 이득 충분히 챙길 수가 있단 말이죠.
네.
그렇죠.
점추 없으면은 이거 막기 어렵죠.
어, 있어도 양이 많지 않으면은 막기 힘들어요, 이거.
불멸자 두 기 내리고요. 아직까지 모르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수정탑 깨도 좋고 뭐라도 깨주면은 좋습니다.
어, 저 수정탑 하나!
정전! 관문 세 개 정전.
예.
이렇게 하면 이제 추가, 추적자를 추가 소환 못하기 때문에 네, 그만큼 이 차원 관기는 오랫동안 견제에 도움될 수 있죠.
네. 자, 여기서 한번.
아, 이 게다가 이게 최대전환 타이밍인데 우주관문 두 개에서 아직까지 뽑아져 나온 병력이 별로 없어요. 거의 없습니다.
그렇죠.
네.
이거는 오히려 자원 소모만 좀 많았던 안상원 선수거든요.
어.
그렇습니다.
지금 들어가는 타이밍 아주 좋고 반대로 또 안상원 선수의 수정탑 계속 막히고 있거든요. 이거 병력 생산 제대로 못하면 자원 남고 있는 상황에서 그리고 쭉 밀립니다.
자, 김도우 선수 병력을 한번 모아서 칠 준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것도 추적자 두 개로는 막아내기가 버거워 보이는 상황이고요. 정면도 힘들고요.
네. 자, 불멸자 두 기도 아픈데 앞에서 밀고 들어오는 파도가 너무나 거셉니다.
아, 네, 지금의 저 탐사를 다 잡는다고 할지라도 사실 앞마당 지키기가 쉽지 않죠.
네.
믿을 것은 공호포격기의 힘.
아, 공허포격기가 한 네 기 정도만 쌓였더라면은, 네, 막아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화력적으로 굉장히 부족해 보이는 안상원 선수고요.
네.
네, 그래도 잘 버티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광장 충전 동안에 공호포격기가 서너 개만 나오면 막을 수 있는 것이 이거 지금 타이밍에 추적자만으로 네, 김도우 선수가 공격 타이밍 지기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병력을 뺄 수밖에 없는 것이고 안상원 선수로서는 예언자로 많은 일꾼을 잡지 못했지만 그래도 막았다는 것에서 네, 좀 의미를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한번 위험한 타이밍을 한번 넘겼고, 그리고 예언자로 육 킬까지 기록을 해낸 안상원 선수예요.
네. 예언자가 그래도 상대의 어떤 시선을 분산시키는 이런 효과는 톡톡히 해줬네요.
네.
네, 사실 김도우 선수가 그냥 좀 병력에 집중을 했으면 피해를 좀 더 많이 줄 수는 있었거든요. 차원문 관계에서도 뭐 불멸자 두 기만 내려서 컨트롤을 하는 것이 아니라 불멸자 두 기 내려놓고 뭐 광전사 한 네다섯 기 소환을 하는 식으로 본진에도 충분히 타격을 줄 수가 있었던 부분은 충분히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예언자 때문에 예, 조금 더 집중을 할 수 있었던 상황에서 오히려 하지 못한 이런 느낌은 좀 있습니다.
네. 지금 안상원 선수가 바로 역습을 준비하는 것은 상대가 육가스 이후에 집정관을 이제 생산하기 시작하면은 공호포격기 힘이 쭉 떨어진다는 점. 그래서 네, 공호포격기의 힘이 좀 더 강성할 때 그럴 때 생각인데 그럴 때 이렇게 들어오는 불멸자 러시는 안상원 선수에게는 큰 압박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광전사 소환을 하면은 이게 이제 진작에 본진에 이런 식의 견제가 들어갔으면 피해를 좀 더 많이 줄 법
네.
공호포격기 네, 한 대 정도는 수비로 좀 배치를 해줘야 되겠네요.
했었거든요.
그래서 네, 공격 쪽은 아예 공격만 전담할 수 있게 지금 이 타이밍에 공호포격기가 상당히 무섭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은 집정관이 또 결국 쌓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아니면은 사실상 안상원 선수는 감이 없습니다.
네.
네.
지금 가야 돼요.
자, 지금 마지막 타이밍이 될 것 같거든요, 안상원 선수.
네, 집정관 늘어나기 전 지금이 최고의 타이밍이에요. 공호포격기를 잡을 방법이 김도우 선수에게는 없습니다.
자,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안상원.
네.
집정관 두 기.
어, 어, 근데 시간을 여기서 지금 한 십 초씩 주는 것도 큰 게, 요 집장관이 준비되는 타이밍은 자, 상당히 빠릅니다.
네.
어, 이거 순식간에 추적자와 집장관의 수가 확 늘었죠? 공업벌기에 늘어난 수보다.
자, 집정관까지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아, 이거 좀 아쉬운데요?
네.
이게 집장관이 하나이고 추적자 서너 개일 때 공업벌기 다섯 개였습니다. 근데 지금 공업벌기 여섯 개, 일곱 개가 되는 동안에 오히려 집장관은 두 개에, 네, 추적자는 여섯, 일곱 개, 그리고 또 집장관이 늘어날 수가 있고, 아, 이거 시간 더 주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추적자 추가 생산 아직까지 타이밍을 잡고 안, 자, 이제 잡나요?
자,
이제 갑니까?
네, 집장관이 없을 때,
뒤쪽, 뒤쪽 차원분광기. 예, 시선 분산 해주고요.
자, 화력 분산 최대 시도해주죠.
네.
여기서 이제, 어, 공업벌기가 최대한 오랫동안 살아남느냐예요.
자, 분광정렬까지 활용하면서 싸워주고 있습니다.
자, 네.
환상머신도 있고요.
자, 공허가 추적자, 아, 추적자가 많아요, 지금.
아, 하지만 안 돼요, 안 돼요.
아, 김도우가 막아요. 김도우가 막습니다.
네, 공업벌기가 분광기를 켜도 집장관이 맷집을 해주고 추적자 뒤에서 때려버리면은, 네, 공업벌기의 화력이 발휘가 안 됩니다.
네.
네, 지지.
지지.
아, 결국 마지막 기회를 살리지 못하면서 김도우 선수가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갑니다.
네, 좀 많이 늦었어요, 타이밍이. 그러니까 어, 이미 공업벌기 다섯 개가 적진 근처까지 왔을 때 그냥 쭉 들어갔어야 했습니다. 자신의 추가 병력이나 혹은 이제 그 수비에 가담했었던 수비 병력들, 이런 것들이 오는 것을 기다린 것보다 상대 김도우 선수가 준비하는 게 더 중요했었거든요.
네.
어, 아예 공업벌기 다섯 개 때 다른 병력 안 기다리고 바로 내려갔으면은 오히려 김도우 선수가 버거웠을 것 같은데, 네, 이래저래 좀 아쉽겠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김도우 선수가 초반에 배짱 있게 먼저 멀티를 가져갔고 그 멀티를 견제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뒤쪽으로 갈수록 힘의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었어요.
네, 안상원 선수는 집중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그 좋은 타이밍이 한 번쯤은 있었어요.
음.
예, 김도우 선수에게도 위기 타이밍이 있었고, 광자가 충전을 낭비하게 만들고 나서 자신이 이제 다수의 파수기를 모아가지고 불멸자에게 좀 역장을 적극적으로 쓰면서 좋은 타이밍에 교전을 걸만 했었는데, 거기서 병력을 손해를 많이 봤단 말이에요.
네.
그 부분은 안상원 선수가 지금 집중을 최대한 좀 잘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안상원 선수 이제 두 번째 세트입니다. 이번 세트마저 내주게 된다면 패자조로 내려가게 되고요. 김도우 선수는 반대로 승자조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자, 프로스트 전장에서 경기를 펼치는데 이 맵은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익숙하실 겁니다.
네, 선수들에게도 익숙한 전장이기 때문에 어, 빌드를 최대한 날카롭게 준비한 쪽이 경기를 가져가기가 좀 수월하겠고, 김도우 선수는 전체적으로 좀 안정감이 드는, 어, 반면에 안상원 선수는 어, 거의 모든 판단이 조금 날카로웠습니다.
네. 음.
그런 만큼 이제 타이밍이 중요한 안상원 선수라 볼 수 있겠고, 준비한 것이 있다면은 그것을 최대한, 네, 상대가 좀 대처하기 어려울 때, 네, 파고들 필요가 있겠고요.
그렇습니다. 자, 김도우 선수, 안상원 선수 이제 두 번째 세트를 준비하게 되겠는데요. 자, 김원형 선수가 뭔가 초반에 움직임을 보여줬던 것처럼 안상원 선수도 안 풀리는 날에는 그런 수도 한번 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네, 초반에 확실히 힘을 실어도 괜찮고, 근데 스코어가 이제 한 점 밀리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조금 어, 오늘 경기력을 일단 끌어올릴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이 경기 이기거나 지거나 어차피 다음 경기를 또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경기력 끌어올리는 게 일단은 목적이에요.
그렇죠. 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두 번째 세트 가보시죠.